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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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누구야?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네.
어, 밥 먹었어?
지금 저기서 밥 먹다가 가가지고.
아, 씨, 내가 밥 사줄까?
아니, 아니.
아, 씨, 반가워요. 아. 아, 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을 준비하는 제이구. 자, 여기 어디냐? 자, 더블린 셀렉트 아일랜드의 학원 중에 하나인 아틀라스입니다. 아틀라스. 저희 디스커버 아일랜드에서도 여러 번 소개시켜드렸던 학원 중에 하나인데, 이 아틀라스 어학원에 여러 가지 특징이 있어요. 어, 일단 시티센터 끝자락에 위치하고 있어서 쉐어하우스를 구할 때 그 주택가의 접근성이 좋다는 거. 근데 두 번째는 바로 주변 환경인 것 같습니다. 짜잔. 여기가 더블린 캐널이라고 하는 운하예요. 더블린 남쪽부터 북쪽으로 한 바퀴 쭉 가는데 보통 남쪽에서 이 캐널은 끊겨져 있고요. 뭐 수영을 하거나 물놀이를 할 수 있는 건 아닌데 그냥 경치가 좋아. 뭐 깨끗하진 않지만 이 학원 앞에 물이 흐른다라는, 음, 약간 뭐라고 할까요? 이런 분위기, 유럽 분위기, 감성, 유럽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어학원이고, 아틀라스 어학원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번에 들어가진 않을 거예요. 들어가진 않을 건데, 어, 왜 들어가지 않냐? 첫 번째, 변한 게 없다. 전혀 변한 게 없어요. 작년이나 그 이 년 전이나 사 년 전이나 변한 게 없다라는 거. 변한 게 있으면 업데이트를 저희한테 해주긴 합니다. 뭐 그렇다고 학원이 이전한 것도 아니고요. 또 아틀라스는, 어, 한국의 마케터 분이 계시기 때문에 한국 분들이 타 학원에 비해서는 조금 많다고 볼 수 있는 학원 중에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국적 비율에 민감하신 분들은 그 점은 꼭 고려하셔야 되고, 저희 디스커버 아일랜드에서는, 어, 주기적으로 국-, 모든 어학원의 국적 비율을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아틀라스에 대해서 궁금한 점은 문의 주셔도 되고요. 또 아틀라스 어학원은 여기 보시면 일, 이, 삼 층으로 되어 있잖아요. 일, 이, 삼 층으로 되어 있는데 지하도 있어요. 지하는 이제 식당이 있고, 그 다음에 어, 뭐 컴퓨터실이라든가 선생님들 스태프룸이 있고, 나머지 일 층은 리셉션, 그 다음에 강의실, 강의실, 강의실로 구조가 되어 있고, 이 아틀라스 어학원은 과거에 포트벨로 칼리지였어요. 여기가 이제 이 단과대, 조그만 단과 칼리지로 사용하던 대학을 language school로 사용하기 때문에 규모가 작은 편은 아닙니다. 최소 이백 명 이상의 학생들이 항상 공부하고 있는 학원 중에 하나고, 또 아틀라스는 매주 그 일반 영어에서 장기 학생 같은 경우는 캠브리지 수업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캠브리지 시험에 나는 목숨 걸어, 난 그 시험이 뭔지 한번 봐야 돼, 이런 분들은 아틀라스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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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누구야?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네.
어, 밥 먹었어?
지금 밥 먹다가 봐가지고.
아, 씨, 내가 밥 사줄까?
아니,
아, 씨, 반가워요.
아,
아.
네.
자, <laughs> 현지 씨 안녕. 아니, 반가워. 우리 얼마, 사 개월 만에 지금 여기 영상 찍고 있다가 현지 씨를 만났어요. 너무 반갑고. 아니, 갑자기 저한테 다가오셔서 누군지 아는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 제가 기억, 기억 못한 거 아니에요? 그죠?
<laughs>
자, 아틀라스 학원 그냥 온 김에 좀 괜찮다고 하셨는데 뭐가 좀 괜찮아요?
네네. 네네. 아, 일단 선생님들 너무 열정적이시고,
선생님들이 열정적이다.
그리고 학교 스쿨 프로젝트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스쿨 프로젝트?
네.
예를 들면?
그 방과 후에 학생들이랑 선생님들이랑 같이,
왜 밖에 나가서 뭐 하는 이런 것도 있어요?
네네.
오.
풍경 좋은데 놀러 간다든가.
그림 그리는 거 아니야? <laughs> 현지 씨? <laughs> 아, 우리 미대 출신이십니다.
그림 그리는 활동들도 있었는데 참가는 안 했어요.
아, 어. 할 수 있어? 어. 아, 왜? 전공이잖아. 아, 너무 반갑다. 우리 들어가서 현지 씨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네네.
갑시다.
네.
나를 안내를 해줘. 난 다 알고 있지만, 나 여기 학원장님들한테 나 왔다는 거 얘기 안 하려고. 그냥 지나다 들린 거거든. 그게 낫잖아.
어, 언제 들어오신 거예요?
어? 저 이번 주 일요일 날, 일요일 날 와서 이제 온 지 사 일밖에 안 됐어요.
아,
아, 나 안 그래도 현지 씨 연락하려고 했는데, 아, 이렇게 또, 어, 어디서 나를 본 거야?
여기 그 이 층 그 학생 student room에서 밥 먹,
예. 아, 씨. 현지 씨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다 골라. 내가 다 사줄게. 어? 여기가 지하에 아틀라스 카페가 있어요. 그 카페에서 먹읍시다. 카페.
커뮤니티 있으면은 한 네 시 정도까지 있는데 없으면은 그냥 한 시에 수업 끝나서 밥 간단하게 카페에서 먹고 어디 카페 가거나.
음. 네 시? 아. 아, 어. 어. 이 층 한번 구경 좀 해보자. 온 김에. 사실 여기 들어와서 오면 또 원장님도 만나야 되고, 인사도 해야 되고, 일이 커져요. 그래서 <laughs> 그 앞에서 찍고 가려고 했는데, 아, 요거잖아. 현지 씨 참여하는 거.
네네네. 이게
뭐예요? 아, 지금 일해요, 지금? 일 안 하고?
아니 일안 네.
일 안 할 거야? <laughs> 할 거야? 안 할 거야?
예, 아,
뭐 이런 것들. 어우, 우와, 어. 뭐가 제일 좋았어요?
우와.
오! 사고 쳤다 우리. 괜찮아, 괜찮아.
저는 이거 language club.
아, 이거 language club?
네, 이게
어, 어떤 거예요? 밖에서 하는 거? 학원에서 하는 거죠?
학원 그 도서관, 학원 도서관에서 네.
네네. 도서관? 아, 선생님이랑 다른 친구들이랑 같이 하는 거예요?
네.
아, 네네.
그 레벨 맞춰가지고 조를 짜가지고 같이 네.
음, 레벨 맞춰서 조 짜서?
그 주 배운 단어들로 아, 활용해서 영어 그 대화하고.
아, 진짜? 오, 괜찮다. 한번 올라와 볼까요? 어. 선생님도 열정적이다. 그죠? 성정 선생님도 열정적이라는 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여기가 휴게실이고, 한국인은 좀 어때요? 많아요?
한국인 그래도 심심치 않게 있어요. 네.
심심치 않게. 저 강의실 한번 볼까? 빈 강의실이 있나? 진짜 더 있을 거 아니야. 어, 아닌가? 혹시. 아니다. 오! 우리, 안 끝났네. 네? 구경만 한번 해보자. 아, 그리고 잘 지내고 있고, 혜원 씨도 여기 떠나기 너무 싫다고, 더블린 너무 좋다고, 아쉽다고.
맞아요.
근데 몰타에서는 짧게 가시거든요. 저기 몰타도 아틀라스로 가요. 네.
근데 지금
뭐 하나?
수업 중이시
수업 중이네. 다 수업 중에서 강의실을 볼 수가 없네.
아마 오후반 수업 네.
아, 알겠습니다. 아, 우리 현지 씨 아주 즐겁게 <laughs> 제가 밖에서 유튜브 찍고 있는데 얼마나 웃겼, 웃겼겠어. 아, 저 아저씨 저기서 뭐 하는 거지?
처음에 긴가민가 해가지고.
어? 어, 긴가민가 했는데 알고 보니까 진짜였어. 아, 또 너무 반갑습니다, 현진 씨. 또 아틀라스 공부 중에 현진 씨. 짜잔. 어우, 아유, 앞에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 저희 아틀라스에서 공부하는 학생이 오셔갖고, 어, 또 너무 만족스럽게 공부하신다고 있어서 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아, 온 김에 아틀라스까지 이렇게 보고 가네요. 사진 하나 찍고, 아, 이 차, 아유, 사진 찍어야 되는데, 저 아저씨가 차를 저렇게 세워놓으셔갖고 참 사진이 이쁘게 안 나오겠네. 그래도 사진 찍어야지. 아, 오, 선글라스도 끼고. 자, 여기 아틀라스.
아틀라스. 자, 아틀라스까지 살펴봤는데 지금 오후 수업 때문에 강의실은 다 차 있어서 어, 뭐 크게 뭐 아시잖아요. 변하는 게 없다라는 거. 그래서 아틀라스는 아까 우리 학생을 만나서 제가 어, 중간에 영상을 끊게 됐는데, 장점이 어, 이제 위치적인 이제 캐널이 앞에 있다라는 거. 그렇죠? 그리고 주택가, 더블린 시내 끝자락에 있어서 주택가에 있어서 직구할 때 조금 더 용이하다라는 거. 그리고 지금 액티비티가 우리 학생 같은 경우 지금 사 개월째 공부 중인 학생, 지금 만났던 학생 경우는 액티비티가 굉장히 유용하다고, 너무 재밌다고, 너무 즐겁게 잘 지내고 일할 생각이 없네. 학원이 재밌어서 일할 생각이 없어. 자, 자 여기는 캠든을 쭉 내려가면 그 댐 스트리트 씨에스나 이제 템플바 가는, 어, 자꾸 씨에스가 왜 나오지? 템플바 가는 이제 그 리피강 쪽으로 가는 방향이에요. 이제 북쪽으로 올라가는 거고, 여기 내려가는 거고. 자, 아틀라스 궁금하시면 누구? 제이쿠.